이렇게 화목했던 가족이 탈북을 한 거예요.
예. 무슨 사연이 있었나요?
저희가 탈북을 하게 된 것은 저희 매대에서 이렇게 외상을 가져간 사람들이 많았어요.
네.
근데 외상을 가져간 사람들이 돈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집 남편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 남편 보고라도 돈 좀 달라자고 찾았는데 그 남편이 저한테 안 오고 남편인데 가서 싸움 붙은 거예요. 질 것 같으니까 자기 집에 떼들어가서 이만한 쇠막대기 갖고 와서 남편을 치는 거예요. 남편 딱 치고 그다음 날 챙긴 애가 팔 부러졌어요.
부러졌구나.
네, 팔 부러져서 수술 받고 보름 만인가 퇴원했는데 병원에 그 법에다 제기했는데 그쪽 가족에서 법에다 돈을 거인 거예요. 그러니까 번 사람들 가져간데도 나를 지금 내가 목발 짚었으니까 내 절로 넘어져서 지절로 팔 끊어졌다 하는 거예요.
썩었어.
그러니까 저는 이 썩은 세상에서는 못 살겠다.
잘했어. 그냥 잘했어.
그렇지만 제 다리 붉으니까 저는 가자고 생각 못 했거든요. 딸만 먼저 보내자고 했댔어요. 근데 저희가 아는 분이 딸 혼자 보내려면 보내지 말라. 가슴에서 자식을 떼는 부모의 심정 얼마나 아픈지 모른다.
그렇지.
응? 북한에서 못 먹고 못 살더라도 딸을 옆에서 가지고 있어라. 같이 떠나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기 시작하고 결심하고 남편이 저를 업고 가겠다는 집 재산을 다 팔아서라도 가자 하는 이 용기에 이 말을 듣고 용기를 내고 우리 세 명이 털어냈어요. 어떻게 강을 건널까. 우리 남편이 나를 업고 이렇게 나를 이렇게 재야 되는데 어떻게 딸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아 그러면 애기 포단을 하자. 이제 나를 업고 왔던 이 포단을 남편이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장마당에 가서 이걸 수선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이걸 해가지고 업고서 강을 넘어서 왔어요.
이게 혹시 딴 사람이 눈치챌 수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아침 갑자기 포대기를 산다고 그러면 뻔히 아는 사람일 텐데.
<laughs> 그렇죠. 그래 아내분이 이제 지금 팔을 다쳤으니까 이 병원이랑 가게 되니까 제가 업고를 다녀야 되니까 집이 병원에서부터 엄청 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애기 포단을 해달라. 아내가 팔을 다쳤으니까 치료받으려면 다녀야 된다. 그래서 어른용으로 만들어달라 하고 제가 수선했거든요.
압록강 물살이 세죠?
네, 물살은 세고 허리까지 치거든요.
오직 이 길을 가야만이 살아야 된다는 그저 북한 이제 백대 혁명 정신으로 그죠. <laughs> 그죠.
또 백대.
네.
그놈의 백대.
근데 말씀은 백대 혁명 정신이지만 사실은 이 가장으로서의 그 책임감. 예.
딸은
예.
아빠 손을 잡고 밤에 걷는데 진짜 또 내려가면 어떡하나 그 걱정도 하고 엄마를 업고 가는 게 그렇게 진짜 아빠에 대한 존경심이 많이 생겼어요.